안녕하세요, 지나입니다. 이번 주 구글이 무려 32억 달러의 네스트를 인수해 화제가 됐었죠. 네스트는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는 가정용 온도조절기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. 사물 인터넷의 대표적인 사례로 거론되기도 합니다. 과연 네스트가 어떤 제품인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 네스트에서 가장 잘 알려진 제품은 가정용 온도조절기입니다. 사용자가 집을 나설 때 이를 인지해서 온도를 조절하고 사용자는 외부에서 스마트폰으로 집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정기적으로 사용량에 대한 보고서도 받을 수 있고 조절 시간대를 사전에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. 네스트의 온도 조절기가 특별한 가장 큰 이유는 사용자의 생활 습관을 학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사용자가 일어났을 때 온도를 높이고 나갈 때 낮추면 이런 행동을 온도 조절기가 학습해서 나중에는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것입니다. 연기 및 일산화탄소 경보기 역시 연기가 감지되었을 때 소리로 알려주는데요. 단순히 소리만 나는 것이 아니라 연기가 나는 위치를 정확히 알려줍니다. 더불어 비상시에는 스마트폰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도 알려줍니다. 굉장히 똑똑한 제품인 것 같죠? 구글이 유튜브를 16억 달러에 인수한 이후 가장 큰 규모의 인수라고 합니다. 구글이 일반 가정시장을 공략하는데 상당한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